백두산 백 년 주기설, 그러니까 백 년 주기로 백두산이 폭발해왔다라는 근거로 만들어진 설인데요. 백두산 백 년 주기설에 따르면 이제 폭발이 얼마 남지 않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한반도의 화산이 백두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화산 지형인 제주도, 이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이 화산이죠. 그런데 이 한라산도 폭발할 수가 있다고 하네? 이게 도대체 뭔 소리인가 하고 살펴봤더니 한라산의 밑에 마그마가 있다는 거야. 이 말은 즉 진짜로 한라산이 폭발할 수 있다는 소리죠. 하지만 그동안 한라산의 화산 활동에 대한 연구는 별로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 터질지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없다고 하거든요. 만약 이 한라산이 폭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백두산의 피해를 예측하는 것만큼 한라산의 화산 폭발 피해도 그만큼 클까요? 자, 그럼 오늘의 일 급 비밀, 이제 한라산에서 컵라면 못 먹어? 한라산이 폭발한다면 어떻게 될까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한라산이 활화산이라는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아, 분명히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 거긴 뭐 없어? 여기도 안 보이는데. 어, 이건 설마 신봤다. 아, 이게 아닌가? 아, 어쨌든 찾았다. 아씨, 드디어 찾았네. 나 현기증 날 것 같아. 빨리 가서 연대 측정해줘. 아, 이 새끼 또 저러네. 내가 오늘 기분 좋으니까 특별히 봐준다. 뭐 이렇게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연구팀이 서귀포시 안덕면 상창리에서 용암 분출 흔적인 탄화목을 찾은 겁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탄화목은 용암에 불탄 나무라고 하는데요. 연구팀은 탄화목의 연대를 측정해보았고 사천구백 년 전 용암에 그을렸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결국 이 탄화목은 한라산이 아직 활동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었죠. 그러나 아무리 정확도가 높은 방법을 사용해도 오류가 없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연구팀은 더욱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탄화목과 함께 발견된 석영이 퇴적층에 묻힌 기간도 분석하는 등 교차 검증까지 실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천구백 년 전이면 오래돼도 너무 오래된 증거잖아요. 뭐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을 건국한 시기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다 보니 이 말은 즉 이천십사 년에 발견된 탄화목은 고조선이 건국되기도 전에 발생한 화산 폭발 흔적이란 거지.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래되었는데 이걸 활화산이란 증거로 볼 수 있냐? 라는 궁금증을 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지구가 약 사십오억 년에서 사십육억 년이라는 까마득한 옛날에 형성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사천구백 년이란 시간은 진짜 짧은 기간이라고 하죠. 이로 인해 지질학에서는 일만 년 이내 화산 활동을 한 기록이 있으면 활화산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과학적인 증거로는 활용할 수 없지만 세종실록 지리지, 고려사, 동국여지승람 등의 역사서에도 제주도의 화산 활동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기도 했죠. 고려 목종 오 년인 천이 년에 탐라, 즉 지금의 제주산에 네 개의 구멍이 열리고 시뻘건 물이 솟아나오더니 오 일이 지나서야 그쳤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 년 후인 천칠 년에도 탐라의 바다 한가운데에서 산이 치솟았다고 하는데요. 제주도는 천 년 전에도 화산 활동이 있던 현역 중에서도 현역인 화산이라는 거죠. 아니 그러면 한라산이 진짜로 폭발할 수도 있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제주도의 땅 밑에는 마그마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먼저 땅 밑에 마그마가 존재하면 지진파의 속도가 주변의 암석을 지날 때보다 속도가 느려진다고 하는데요. 지진파를 분석하면 마그마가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제주도 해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지역에서 지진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해봤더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제주도 중심의 지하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마그마가 존재한다 라는 홀리 몰리한 결과가 나와버리네. 이 마그마는 다시 갈라져서 제주도 동부와 서부의 지하 십 킬로미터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지점에도 각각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한라산이 폭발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는 거지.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 세계유산본부 한라산 연구부의 안웅산 박사는 한라산은 폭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죠. 하지만 언제 터질지 그 시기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어서 더욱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한라산의 화산 활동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인데, 불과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한라산은 휴화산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들어왔잖아요. 뭐 한라산 밑에 마그마가 존재한다는 보고서가 나온 지 십 년도 안 지났을 정도니까. 그만큼 한라산의 화산 활동에 대한 것은 큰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었고 연구가 진행되지 않아서 예측이 어렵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한라산 폭발은 언제 터질지는 알기 힘들어도 피해는 상당히 클 거라고 하죠. 먼저 제주도는 현무암질의 얇은 용암류가 여러 번 분출하여 생긴 순상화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무암질 마그마는 점성이 작아서 유동성이 크고 화산가스는 적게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화산가스란 놈은 화산의 폭발력을 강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인이야. 그러다 보니 화산가스를 적게 포함하고 있는 현무암질 마그마는 큰 폭발 없이 용암이 조용히 흐를 가능성이 높죠. 여기까지만 보면 피해가 별로 크지 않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평범한 섬이 아니죠. 제주도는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우리나라의 대표 관광지입니다. 제주관광협회의 관광객 도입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제주도를 찾은 관광객은 천삼백팔십팔만 구천오백이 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는 장소가 화산 폭발로 마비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역시 제주도가 최고라니까. 용암 동굴도 있고 용암도 있고. 어, 용암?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이게 뭐야? 화산섬이라더니 이젠 화산 폭발도 포디로 체험시켜주는 건가?
미칠 새끼. 야, 넌 저게 체험장처럼 보이냐? 에휴, 나 먼저 도망간다.
비상 비상, 지금 용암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빨리 대피하세요. 어씨, 이게 찐으로 용암이었다고? 도망가! 뭐 이런 식으로 관광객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화산 활동으로 인한 피해는 용암, 화산재 등으로 인한 피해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용암은 화산으로 생기는 다른 현상에 비해 속도가 느리고 예측이 쉬워서 그나마 위험성이 가장 낮다고 평가받고 있죠. 하지만 용암은 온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무암질 용암의 온도는 약 천 도에서 천이백 도. 어, 진짜 가까이 가기만 해도 열기 때문에 미쳐버릴 것만 같잖아요. 게다가 용암이 흘러간 곳은 용암이 흐르면서 그대로 지형이 바뀌어버리죠. 결국 용암이 도심을 흘러가면 엄청난 재산 피해가 발생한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 용암이 얼마나 빠르게 흐르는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만약 제주도에 용암이 흐른다면 같은 현무암질 용암이 흐르는 하와이와 비슷한 속도로 흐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하와이에서 분출한 용암은 시속 구 미터에서 십사 미터의 속도로 흘렀다고 하죠. 한라산 정상에서 용암이 시속 구 미터의 속도로 한라산의 등산 코스 중 하나인 관음사 코스를 따라 흐른다면 시작 지점인 관음사 야영장까지 도착하는 시간은 약 구백육십칠 시간이고 관음사 야영장에서부터 제주시청까지는 천백십일 시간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정도 속도로만 흐른다면 대피할 수 있는 시간은 확보가 되겠지만, 이에 반면 용암의 점성이 진짜 작고 분출량도 많으면 엄청 빠르게 흐를 가능성도 있다고 하죠. 실제로 천구백칠십칠 년 아프리카 콩고에 위치한 니라공고 화산 폭발 당시 용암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라는 어마무시한 속도로 흐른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 한라산이 폭발하면서 시속 육십 용암이 흐른다면 약 오백이십 초 만에 한라산 정상에서 관음사 야영장까지 도착하죠. 그리고 다시 관음사 야영장에서부터 제주시청까지 육백 초 정도면 도달합니다. 그러니까 한라산 정상에서 제주시청까지 이십 분도 안 걸린다는 거지. 이렇게 용암만 해도 큰 피해를 줄 수 있는데 아직 화산 폭발로 인한 피해는 끝이 아니라고 하네. 화산재 때문에 사람들이 제주도에 갇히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고 하죠. 제주도를 갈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비행기잖아요. 그런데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가 날리면 비행기를 띄울 수가 없어. 화산재의 크기는 영 점 이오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인데요. 아주 작은 경우엔 지름이 육 마이크로미터, 즉 영 점 영영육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가 보통 팔십 마이크로미터에서 백이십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니 머리카락보다 최대 이십 배 정도 가늘단 거야. 그러다 보니 화산재는 아주 미세한 틈만 있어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 항공기 계기판에 들어가면 항공기 내부의 정보 표시를 방해하고 항공기 엔진에 들어가면 엔진 작동이 멈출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자바섬 상공에서 화산재가 엔진을 정지시키는 일이 벌어졌죠.
오메나, 이게 뭐야? 아니 여기 고도가 얼마나 높은데 여기 먼지가 이렇게 날려?
이거 화산재 같습니다. 앞도 안 보이고 저희 위험한 거 아닙니까?
어, 뭐, 뭐, 뭐야? 엔진이 멈췄는데? 야, 우리 진짜 조졌다. 빨리 공항에 연락드려. 이거 공항이랑 연락도 안 되는데요? 어, 쌤, 기장님, 저희 살 수 있겠죠?
내가 그래도 짬바가 있는데 여기서 되질 순 없지.
야, 꽉 잡아.
뭐 이렇게 화산재가 배기관을 막아 엔진이 멈추고 시야를 막는 등의 사고가 발생한 건데 진짜 다행히도 기장이 창틈으로 바깥을 확인하며 공항에 착륙했다고 하죠. 이후 국제민간항공기구는 화산재가 있는 하늘은 폐쇄한다 라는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화산재는 항공기에 진짜 위협적이다 보니 하늘에 화산재가 남아있으면 항공기를 띄울 수 없고 외부와의 주요 연결수단을 잃은 제주도가 고립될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만 봐도 피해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oh my god. 화산이 폭발하면 용암이나 화산재 말고도 나올 게 더 있다고 하네. 화산이 폭발하면 화산재나 용암 말고도 화산 쇄설류라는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화산 쇄설류란 화산 폭발에 의해 방출된 크고 작은 바위 파편, 화산재, 가스 등이 화산의 사면을 빠르게 흘러내리는 현상을 말하거든요. 화산 쇄설류는 화산 폭발 시 발생하는 가장 위험한 현상 중 하나라고 하죠. 왜냐? 최대 천도에 달하는 고온의 물체와 가스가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암석학회지에 올라온 타이탄 투디를 이용한 제주도에서 발생 가능한 용암돔 붕괴에 의한 화쇄류 수치 모의 논문에 따르면 제주도의 화산이 폭발하면 화산 쇄설류가 한라산 산체의 전체를 뒤덮을 수 있다고 하네. 논문에서는 화산 폭발로 새로운 돔 모양의 산이 생기고 이 돔이 무너지면서 화산 쇄설류가 발생한다고 가정했죠. 논문에서는 다양한 상황을 두고 시뮬레이션을 돌렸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결론을 살펴보면 진짜 엄청난 피해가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한라산의 백록담 북쪽에서 화산 폭발로 생긴 돔이 붕괴했을 경우 화산 쇄설류가 최대 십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한라산 산체 전체가 화산 쇄설류의 영향 범위에 들어가고 서귀포시 일부와 제주시까지 화산 쇄설류가 도달한다고 나타났죠. 이 말은 즉 화산 쇄설류로 인해 엄청난 민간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이천이십 년 시월에 한라산 지하의 화산 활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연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앞에서 마그마가 존재하면 지진파의 속도가 느려진다고 설명해드렸잖아요. 제주도 세계유산본부와 서울대, 고려대, 부경대 연구팀은 한라산 고지대에 지진 관측망을 설치해서 진도 일에서 삼의 약한 지진을 아주 자세하게 측정하고 분석한다고 하죠. 이를 통해 지하의 화산 활동을 관찰하고 마그마의 공급 구조를 조사하고 마그마의 활동 여부와 구조를 삼 차원적으로 밝혀내기 위해 노력 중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연구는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연구를 통해 제주도 중심부의 얕은 지하 마그마 구조를 고해상도로 밝혀낼 수 있다고 하죠. 게다가 화산재의 위험성 평가 등 한라산 보존을 위한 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 한라산의 화산 활동에 대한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한라산이 폭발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라면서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